28절에서 32절. 14장 28절에서 32절. 자, 네 절이니까 우리 같이 한번 천천히 읽겠습니다. 아하스 왕이 죽던 해에 이 경고가 임하니라. 블레셋 온 땅이여 너를 치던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라. 뱀의 뿌리에서는 독사가 나겠고 그 열매는 날아다니는 불뱀이 되리라. 가난한 자의 장자는 먹겠고 궁핍한 자의 평안히 누우려니와 내가 네 뿌리를 기근으로 죽일 것이요 네게 남은 자는 살육을 당하리라. 성문이여 슬피 울지어다. 성읍이여 부르짖을지어다. 너 블레셋이여 다 소멸되리로다. 대저 연기가 북방에서 오는데 그 대열에서 벗어난 자가 없느니라. 그 나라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하겠느냐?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그의 백성의 곤고한 자들이 그 안에서 피난하리라 할 것이니라. 아멘. 네, 우리는 계속하여 열방의 패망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는 그런 노래입니다. 이제 거의 마지막으로 이제 블레셋에 대한 얘기인데, 여기 아하스 왕이 죽던 때에 28절에 아하스 왕이 죽던 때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현 시점이 언제냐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 아하스 왕은 이제 앗수르 왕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앗수르 망하고 바벨론 망하고 바벨론에서 이제 근방에 약소한 국가 중에 하나가 블레셋이에요. 블레셋. 여러분 블레셋 하면은 딱 생각나는 게 누구예요? 블레셋. 다윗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잘 알듯이 골리앗, 그죠? 예, 골리앗이 블레셋의 이제 대장군이었죠. 그래서 이 다윗 통일국가 이전에 이스라엘을 굉장히 괴롭히던 나라가 블레셋이에요. 근데 다윗이 이제 골리앗을 죽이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블레셋은 거의 이스라엘의 그냥 뭐랄까 그냥 이렇게 이제 거의 침범하지 못하는 그냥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소국가로 전락해버려요. 예. 그러다가 바벨론이 점점점 이렇게 무너지면서 블레셋이 이제 들고 일어나는 거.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언제, 지금 아하스 왕이 죽던 때의 경고다. 이건 뭐예요? 앞으로 이루어질 얘기. 그러니까 지금의 때는 블레셋이 이렇게 들고 일어날 때와는 거리가 멀어요.
그러니까 지금이 어느 때인지를 얘기해 주면서 이제 이 경고. 이 경고라는 원어가 뭐냐면 무거운 짐이에요. 무거운 짐. 아, 무거운 짐. 그래서 경고의 원어는 무거운 짐이에요. 그러니까 무거운 짐. 그러니까 이 누구에게 무거운 짐이냐면 열방에게, 그죠? 열방에게. 그러니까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뭐예요? 해방이에요, 해방. 네. 해방이고 자유를 선포하는 거예요. 해방이고 자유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이제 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 그래서 이 블레셋의 원어는 이제 원래 펠레셰트라는 뜻이에요. 펠레셰트가 뭐냐면 유랑자 이런 뜻, 유랑자, 이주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소아시아 남서지방에 거주하다가 지중해 연안으로 이주하여 가나안 땅의 남쪽, 그 지금 이스라엘의 그 남쪽이죠. 그 남쪽에 정착한 그 해상 백성들, 그러니까 어부들로 많이 구성되어 있는데, 아까 얘기했던 이주자, 유랑자 이런 이 블레셋이라는 뜻이 이주자, 유랑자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 히브리란 말, 히브리, 블레셋, 블레셋 비슷해요. 블레셋, 유랑자, 이주자. 예. 그러면 히브리인, 히브리, 우리 히브리죠, 히브리. 히브리인, 히브리도 이런 뜻이 있어요. 히브리. 히브리 나그네. 똑같죠? 유랑자, 예, 나그네. 그래서 히브리, 히브리, 히브리인. 그래서 아브라함이 히브리 사람이라고 하는 거 뭐 이런, 자기는 아브라함이 어디서 왔어요? 하란, 본토 아비집, 친척집을 떠나서 어디로 온 거예요? 나그네처럼 사는 그런 히브리 민족. 이제 똑같아요. 거의 뭐 블레셋이나 히브리인이나 다 나그네, 유랑자죠. 자, 이 블레셋 온 땅이요, 너를 치던 막대기가, 여기 이제 블레셋 근방에 5 도시 국가가 있었어요. 아스돗, 이스글론, 에글론, 가사, 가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대단히 전투력도 뛰어나고 조직이 뛰어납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점점 무너졌다고 너를 치던 막대기가 뭐예요? 맨날 괴롭힘을 당했어요. 예? 예, 그래서 아스돗, 아스글론, 에글론, 그다음에 가사, 가드의 이 각각 군주를 갖고 있었고, 이들은 뭐예요? 가나안 문화와 종교에 쉽게 적응했고, 헷 족속으로부터 철기, 철 재련 기술을 이들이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유능한 군사 조직들이나 용맹스러운 전투에 일어난 사사시대의 사람들, 그죠? 보니까 아스돗, 아스글론, 에글론 다 뭐예요? 사사시대에 나오는 이방 민족이란 말이에요. 그죠? 이런 민족이 이제 너를 치던 막대기, 이런 민족이 무너졌는데, 이 아하스 왕과 거의 비슷한 시기에 죽은 이 디글랏 빌레셋이라고 있어요. 디글랏 빌레셋 3세. 이 사람이 이제 아수르 BC 727년에 사망하는데 이 사람이 바로 블레셋에게 굉장히 많이 괴롭혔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디글랏 빌레셋이 죽었으니까 기뻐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를 치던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마라. 그러니까 야, 저 악독한 왕이 죽었으니 이제 우리가 살았다. 기뻐하지 말아라. 이 얘기예요. 자, 왜 그러냐면 뱀의 뿌리에서는 독사가 나겠고 그의 열매는 날아다니는 불뱀이 되리라. 여러분, 그 불뱀이 진짜 있어요. 요만하대. 뱀이 작은데 엄청 빠르대요. 광야 지방에 있대요. 여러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끌고 나올 때 불뱀이 사람들 물어 다 죽였죠. 네, 그게 독이 어마어마하대요. 한 번 물으면 그냥 몇 천에 죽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불뱀이 뭐 불이 난 뱀이 아니고 붉은 색깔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빨리 가서 막 물어 죽이니까 이 불뱀인데, 보세요. 독사 불뱀. 그러니까 독사가 나겠고 불뱀이 난다. 이건 뭐냐면 블레셋이 기뻐해서는 안 되는 이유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이제 이게 미래로 갈수록 점점점 블레셋이 전에 경험했던 것보다 엄청난 다른 나라 사후에, 그러니까 디글랏 빌레셋 3세가 죽은 이후에 누가 오냐면 사르곤 왕이라고, 이 사람이 아스돗을 치고 가사 왕을 포로로 잡고 산헤립과 아스글론과 에그론을 정복하고 가사와 아스돗 왕을 사로잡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더 센 왕이 나온 거야. 응? 자기를 괴롭히는 이제 디글랏 빌레셋이 죽었어. 그래서 야, 살았다, 우리 좋다. 그랬더니 이제 더 센 왕이 나왔어요. 바로 이 디글랏 빌레셋 이후에 사르곤 왕이 나와서 이 요 예언을 그대로 얘기해요. 그래서 뭐예요? 독사 불뱀이 되리라. 기뻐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예요. 이제 요 이제 배경, 역사적 배경을 쭉 설명하고 이제 정리해 드릴 테니까 너무 혼란스러워하지 마세요. 아, 저게 뭔 말이야. <laughs> 그냥 요 배경을 쭉 한번 들으시고, 또 이제 쭉 정리할게요. 자, 그 다음에 30절에 가난한 자의 장자는 먹겠고, 가난한 자의 장자는 먹겠고, 궁핍한 자는 평안히 누우려니와 내가 네 뿌리로 기근으로 죽일 것이요 네게 남은 자는 살육을 당하리라. 자, 이 선지자는 극심한 고통 가운데 허덕인 유다 백성을 가난한 자의 장자라 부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가난한 자의 장자는 누구냐? 유다. 핍박하는 가난한 자의 장자.
네, 이거는 누굴 상징하느냐? 지금 뭐예요? 포로로 고통당하고 있는 누구? 유다. 네, 하나님 백성이죠. 유다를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장자는 최상급 의미로 쓰였는데 또 빈핍한 자, 유리방황하는 양에 비유한 하나님 백성이에요. 지금 현재 고난이 이와 같을지라도 미래는 뭐 전혀 다를 것이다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또 그들의 목자 되신 하나님의 품에 편히 누울 것이라는 것을 예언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 이렇게 돼 있죠. 가난한 자의 장자는 먹겠고 궁핍한 자는 평안히. 다 궁핍한 자, 가난한 자, 궁핍한 자 다 누구예요? 예, 유다. 예. 다 뭐예요? 유다를 유다. 유다는 회복될 것이다. 이들을 괴롭히던 자들이 무너짐으로 말미암아 유다는 회복될 것이다. 그래서 뭐라 그래? 평안히 누우려니와. 그죠? 내가 내 뿌리로 기근으로 죽일 것이요 내게 남은 자는 살육을 당하리라. 자, 여기서 이제 하나님 백성이 아닌, 즉 유다의 미래는 희망적이나 너희들은 블레셋 너희들은 결국은 이렇게 패망하고 말 것이다를 예언하고 있죠. 그래서 성문이여 슬피 울지어다 성읍이여 부르짖을지어다 너 블레셋이여 다 소멸되리로다. 대지 연기가 북방에서 오는데 그 대열에서 벗어난 자가 없다. 자, 선지자는 블레셋에 임박한 재난이 북방에서 오는 연기인데 이 연기는 블레셋을 침공하는 군대를 가리킵니다. 그러나 이 말이 행진하는 군대 구름처럼 피어오는 먼지 정도로 해도 해석할 수 있는데, 그래서 뭐예요? 아마 이 군대는 블레셋을 누가 치느냐? 앗수르가 쳐요. 아직 앗수르는 완전 안 망했어요. 앗수르 다음에 바벨론인데 바벨론도 다 망하게 되지만 이 앗수르가 이 블레셋을 칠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리고 그 나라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하겠느냐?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그의 백성은 곤고한 자들이 그 안에서 피난하리라 할 것이다. 그래서 사신들 아마 예루살렘에 와서 반앗수르 동맹에 가입해 주기를 요청했던 블레셋 사신들일 텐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보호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마지막 부분을 보면, 자, 블레셋 너희가 이제 앗수르나 바벨론 그 지역에서 속된 말로 낑겨서 아주 못된 짓 하다가 이제 우리 겨우 살아났어. 회복이 될 거야. 희망적으로 막 노래하지만 결국 너희들도 결국은 뱀, 불뱀, 독사에게 망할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를 듣게 되는 나라가 이 블레셋인데, 이 블레셋은 다윗 왕권 수립 이후에 이스라엘에게 상당히 종속적인 그런 나라였었죠. 종속적인 나라였는데, 그런데 블레셋이 강성함은 앗수르 세력 확장에 주춤하는 시기를 틈타서 이 살만 에셀이라고 하는 이 왕이 올려서 사마리아 함락시키고 막 정복했다가 결국은 블레셋 왕 힌노가 북하마드 왕 사마리아 잔류 세력들과 함께 앗수르 동맹 결속해서 막 일어나는 듯 했지만 결국은 무너질 것이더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선지자는 지금 계속 보세요. 지금까지 앗수르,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앗수르 시대인데 앗수르가 망할 것이고 바빌론이 망할 것이고 그 사이에는 블레셋도 망할 것이고 열방이 계속 패망이 도미노처럼, 패망이 도미노처럼 계속 이루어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하나의 우리가 이 모든 배경 속에서 가지고 있는 교훈이 있습니다. 교훈이. 자, 모든 열방, 그죠? 모든 나라. 이 나라는 다 뭐예요? 하나님의 도구예요. 하나님의 도구. 그 하나님은 무슨 도구? 지난번에 얘기했죠. 하나님 이 세상의 목적이 뭐예요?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세요. 구원. 구원, 구속의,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구속의 도구예요. 도구. 근데 우리 이렇게 생각해요. 도구는 수단화 시키니까 뭐 아무것도 아닌 거 아니야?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일을 하더라도 연장이 좋으면 어때요? 연장이 좋으면 일을 쉽게 하죠. 예, 쉽게 할 수 있죠. 그래서 요즘에는 일을 잘하려면 뭐가 좋아야 돼요?
장비.
예, 장비가 좋아야 돼요. 그래서 이런 말에 장비빨이야, 장비빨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깔끔하게 잘 돼 있으면 도구가 중요한 거예요. 어떤 도구냐? 예. 엄밀히 따지면 우리도 하나님의 도구예요. 우리도 똑같아요. 그러면 아니, 하나님의 도구면 그냥 우리는 아무 가치가 없는 거 아닌가? 무의미한 게 아닌가? 이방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렇게 이방 나라들이 바벨론이나 앗수르는 막 했지만 페르시아 왕 고레스는 어떻게 됐어요? 쓰임 받았잖아요. 하나님을 야, 신 중에 신이다 라고 자기가 고백했잖아요. 고레스는 뭐예요? 쓰임 받았단 말이에요.
그 차이가 뭐냐는 거죠. 누구는 쓰임받고 누구는 쓰임받지 못하는 차이가 뭘까? 네. 그 똑같아요. 세상 사람들도 똑같아요. 누구는 하나님이, 여러분 하나님이 콜링할 때, 하나님이 부르실 때 누구는 쓰임받고 누구는 쓰임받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는 거죠. 그러니까 열방 나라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제 그거를 조금 좁히면 우리 쪽으로 이렇게 가져와 보면 그게 느껴져요. 우리는 답을 알고 있어요. 자, 하나님의 도구로서 구원과 하나님의 구속의 목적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도구가 자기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자기 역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역할이 있어요. 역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역할이 있고 그 은사가 있다. 은사. 그래서 이걸 갖다가 뭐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하여 사명을 완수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그게 인생에서 제일 행복한 길이라 그랬어요. 인생이 가장 행복한 길은 뭐냐면 여러분 돈 많이 벌고 돈 잘 벌리면 좋겠죠. 근데 허무해져요. 응? 여러분 돈 벌어보셨잖아요. 허무해져요. 돈이 아무리 많으면 뭐해? 여러분 돈 많으면 자식들이 잘하는 것 같지만 결국 뭐 보고 자라는 거예요? 네, 돈 보고 자라는 거예요. 돈 보고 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돈이 삶의 가치거든요. 그 자식을 미워할 수가 없어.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는 거거든요. 그 세상의 원리요, 세상의 법이에요. 세상의 원칙이 그렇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렇게 하죠. 이제 부모는 자식을 향한 어떤 마음이 있어요. 애틋한 마음이 있지만 자식들도 나중에 깨닫게 되죠. 아, 내 부모가 그랬구나. 이렇게 깨닫게 되죠. 그러나 세상의 원리는 뻔해요. 근데 그 세상의 원리를 탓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지금 사용하시겠다고 하시고 우리를 지금 훈련시켜주고 계셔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 가는 날까지 이 땅에서 여러분 하나님 나라 가는 날까지예요. 멀지가 않다고요. 이게 얼마 안 남았으니까 준비하세요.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이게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들 가장 좋은 기회고 위대한 초이스예요. 가장 위대한 시간이 지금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 시간인 줄 믿습니다. 가장 하나님 일을 하는데 가장 위대한 시간이에요. 가장 좋은 시간이란 말이에요. 아, 젊을 때 좀 깨달을 걸. 어떻게 하겠어요? 젊을 때 못 깨달았는데. 지금이라도 단 하루라도 단 1년이라도 단 몇 년이라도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걸 인지하고 깨달았다면 그게 지혜로운 거예요. 할렐루야. 그럼 이제 내가 하나님 앞에 이제 쓰임 받아야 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야 돼. 그래서 뭐 거기에 대해서 그 가치를, 그게 보석이잖아요. 보석 중에 최고의 보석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느끼고 하나님 뜻과 그 말씀대로 내가 오늘 하루하루, 아까 찬양에 나오잖아요. 그죠? 한 걸음 한 걸음 누구와 함께? 주 예수와 함께. 할렐루야. 그 찬송이 진짜 이게 뭐지? 곡조 있는 말씀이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한 걸음 한 걸음 내가 주님과 함께 나의 역할, 나의 은사. 여러분, 이 내가 하고자 하는 거에 하나님이 반드시 은사를 주세요. 반드시 재능을 주세요. 그래서 뭐예요? 그것을 갖다가 순종하는 거예요. 사명을 완수하는 거예요. 저도 이제 잘 몰랐는데 저는 애들 가르치는 게 좋고 재미있고 한데 누가 그래요? 그게 은사라고, 은사라고. 응? 초등학생들 데리고 2시간 여러분 있어 보세요. <laughs> 유치원생 데리고 혼이 빠지죠. 혼이 빠진다 그래요. 근데 저는 재밌어요. 애들이 막 울고 하는 게 그게 귀여워요. 아, 그래서 이게 손자, 손녀가 이렇게 이쁘구나. <laughs> 그걸 느끼게 돼요. 그죠? 그러니까 뭐냐면 그 아이들이 함께 뛰어놀고 다 함께 공부하고 아이들이 막 내 앞에서 장난도 치고, 그러니까 이게 품에 막 달려와서 막 목사님 하고 이렇게 안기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뭐죠? 예. 나의 사명이에요. 이곳에서 교육이 낙후된 곳에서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아이들을 가르치고 함께 뛰어놀고 함께 하는 게 나의 사명. 그 일을 하는, 이게 뭐예요? 이게 하나님의 구원과 구속의 한 역할을 내가 하는 거예요. 그죠? 그게 뭐예요? 자, 이 나라들이 얼마든지 쓰임받을 수 있는 재원도 있었고 힘도 있었고 물질도 있었고 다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놓고 자기를 위해서 썼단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어떻게 해요? 냄새난다. 다 쓸어버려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힘, 은사, 능력, 물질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걸 가지고 나만을 위해서 쓰고 우리 집 식구만을 위해서 쓰고 그럼 어떻게 해요? 하나님 냄새난다. 냄새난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요. 할렐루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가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뜻을 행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가고 하나님의 은혜를 만들어가요. 제가 그래도 감사한 게 1, 2월 결산 이렇게 막 하면서 전도와 선교비 쭉 계산하면서 남을 위해 섬기는 게 그래도 500만 원이 넘었다는 게 감사해요. 그게 25% 되거든요. 우리가 이제 거의 2천만 원, 1, 2월 달 2천만 원 수입이 되는데 500만 원이 몇 프로예요? 25%잖아요. 25%를 남을 위해서 쓸 수 있다는 게 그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그 여러분들의 땀과 눈물이 그렇게 흘러 들어가 축복이 되고 은혜가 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교훈을 여러분 자, 아, 그렇구나. 나는 하나님의 도구야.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야. 그래서 나는 하나님이 어떻게 쓰시겠대? 그럼 내가 거기에 뭐 순종하는 거야. 내가 거기에 반응하는 거야. 내가 거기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 거야. 그리고 뭐요? 중요한 그거예요. 여러분, 누가 알아주는 게 중요하지 않죠. 근데 누가 알아주고 있어요. 누가 알아주겠어요? 하나님만 아세요. 여러분, 외로워하지 마세요. 아, 내가 교회 일도 하고 이것도 하는데 누가 알아주는 사람이 없네. 여러분, 하나님은 밝히 다 알고 계십니다. 다 속속들이 알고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드러낼 필요가, 근데 이상하게 드러내지 않으려 해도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세상도 이미 다 알아요. 아, 단석교회가 진짜 교회구나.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는 교회구나. 하나님의 복된 교회구나. 그거 하나님이 다 알고 계세요. 여러분들의 삶의 내용도 똑같아요. 그래서 뭐예요? 여호와께서 열방을 통해서 야, 이 나라도 무너뜨리고 저 나라도 무너뜨리는데 그거 왜 무너뜨렸을까가 중요한 거예요. 어떤 나라를 왜 세우셨을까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은 그렇게 말을 안 들었는데 왜 세우셨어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뭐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뭐 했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약속을 했어요. 언약의 백성이에요. 약속의 백성이에요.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이 백성 어떤 백성이라고요? 그렇게 지지리도 말을 안 돼. 지금도 솔직히 이스라엘 별로 말을 안 듣잖아, 하나님. 근데 하나님 저 나라를 아니 깨부시겠대요? 자, 바벨론, 아수르는 다 무너뜨렸어요. 근데 왜 이스라엘은 하나님 안 무너뜨리냐고요? 왜? 뭐 때문에? 언약의 백성이거든요. 약속의 백성이고 말씀의 백성이거든요. 여러분들이 바로 영적 이스라엘이잖아요. 여러분이 바로 뭐예요? 언약의 백성이고 약속의 백성이고. 솔직히 저도 그래요. 지지리로 말 안 들어서 하나님 목사 만들어놨죠. <laughs> 할렐루야. 누가 그래요? 평신도로 신앙생활을 잘할 것 같으면 목사 안 만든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센 거예요. 여러분이 더 훨씬 더 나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쟤는 목사를 만들어야 지가 주일날 나오지. 예? 그리고 목사 만들어야 기도를 더 하지. 목사 만들어야 성도들 살피지. 목사 만들어서 뭐요? 지지를 속 썩인 거, 성도들을 속 썩이는 걸로 지 속 썩인 걸로 아주 하나님 복수하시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여러분들이 바로 순간순간 나태하고 게으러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바벨론이나 앗수르처럼 무너뜨리지 않는다고. 왜요? 여러분들이 무슨 백성이니까? 언약의 백성이요, 약속의 백성이요, 말씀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모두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나라 갈 걸 저는 믿습니다. 천국에서 여러분들 만날 거예요. 근데 그때 가서 아유 목사님 제가 그때 너무 속썩였죠 이런 말 하지 마세요. 제가 그때 충성스러웠죠 목사님. 감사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그런 자리로 여러분들 아니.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예요? 하나님 변치 않는 하나님 언약의 백성으로 말씀을 붙잡고 말씀 안에서 말씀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순종의 백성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순종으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순종의 백성으로 온전하고 자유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